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에어컨과 히터는 집 보험으로 커버될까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1. 집 보험의 기본 원리. 집 보험은 일반적으로 집과 내부 구조, 그리고 특정 유형의 손상을 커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어떻게 손상이 발생했는가입니다. 일반적인 마모와 노후화, 에어컨과 히터가 오래 사용되어 고장났다면 집보험으로는 보통 커버되지 않습니다. 보험은 시간이 지나면서 생기는 자연적인 마모를 책임지지 않거든요. 예기치 못한 사고, 예를 들어 폭풍으로 인한 전기 서지로 에어컨이나 히터가 망가졌다면 이 경우엔 집보험으로 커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 그러면 renters 보험으로는 가능할까요? Renters 보험은 보통 집주인이 아닌 세입자의 소지품을 보호하는데요. 에어컨과 히터 같은 집의 고정 장치는 보통 집주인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renters 보험으로는 커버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세입자가 소유한 이동식 히터나 창문형 에어컨 같은 개인 물품이 사고로 손상됐다면 renters 보험으로 보상받을 수도 있습니다. 3. 집 보험을 확인해야 하는 이유. 보험 정책은 회사마다 다르고 가입한 플랜에 따라 coverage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에어컨이나 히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보증 확인. 에어컨이나 히터가 제조사의 보증기간 내에 있다면 수리비가 무료일 수도 있습니다. 보험사에 문의하기. 고장의 원인과 보험 내용에 따라 커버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니 보험사에 먼저 문의하세요. 4. 추가 팁. 만약 집 보험으로 커버되지 않는다면 home warranty 서비스를 가입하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이는 에어컨, 히터 같은 가전제품의 수리나 교체를 보장하는 별도 서비스입니다. 정리하자면 에어컨과 히터의 고장이 보험으로 커버될지 여부는 고장의 원인과 보험 정책에 달려 있습니다. 항상 계약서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보험사에 문의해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와 팁을 위해 구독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